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길수입니다. 오늘은 암을 물로 극복했다 128번째 강의로 간암과 문맥암과 18가지 일반 질병들의 치유 개선에 도움이 되는 식재료들에 대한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, 간암. 간암은 암을 물로 극복했다. 강의 124를 참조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혜 1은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, 지혜 2는 암 환자의 일반 상식 4가지, 지혜 3은 암 치료 방법, 치료약은 거의 동일하다. 지혜 4는 암 환자의 실천 덕목 17가지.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나 둘째, 문맥암, 또 암에 좋은 식재료, 가래, 가슴의 화, 각기병, 간경화, 간염, 간이 약할 때, 또 간 기능이 이상이 있을 때, 간 건강과 간 보호, 간 기능 회복, 알코올성 간염, 간을 튼튼하게 하려면 또 A형 간염, B형 간염, 만성 간염, 급성 간염, 알코올성 간염 등 전 내용을 블로그로 작성, 유튜브 강의에 링크를 해두겠습니다. 판단과 선택은 여러분들 몫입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십시오.